쥬비스란 내가 꼭 갖고 싶은 명품? 투자할 가치가 확실하게 있는 명품이었던 것 같아요. 감량하기 전에는 오십육 점 사 킬로그램였었고요. 지금은 사십육 점 삼 킬로그램예요. 제가 옛날부터 약 다이어트를 했었어요. 젊었을 때는 약을 먹어서 뺀다든지 굶어서 뺀다든지 사실 살 빼는 게 굉장히 쉽거든요. 갱년기 때는 굶어서 빼기도 어렵고 약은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악영향을 미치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. 옷장에 있는 옷들을 입지 못해가지고 굉장히 우울해하고 있었었거든요. 퇴직하자마자 가서 등록을 했어요. 맨 처음에는 빠질 수 있는 걸까? 의아스럽긴 했었어요. 근데 너무나도 신기하게 살이 빠지는 거죠. 오월 달에 관리가 끝났는데 그 이후로 요요 증상이 없어요. 약 다이어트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거예요. 더 이상 살이 찌지 않는 그런 체질로 바뀌는 거죠. 내 몸이 건강해져서 다시 리셋이 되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한 거죠. 쥬비스에서. 십 년 전에 입었던 모든 옷들이 다 맞는 거죠. 너무 기뻤어요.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서 너무 살 것 같아요. 고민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건강한 몸을 만들어드리는 이곳을 선택하시면 제이의 인생이 리셋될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